요 삼 차 방정식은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풀 수 있어. 인수정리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면 영 되는 값은 요 상수항의 약수 중에 있겠지. 자, 그런데 이십삼이 소수야. 소수기 때문에 이십삼을 대입하는 문제는 안 나니까 뿔마 일에서 있는데 눈으로 봐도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영 돼. 따라서 x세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제곱 플러스 십삼 엑스 플러스 이십삼 요 놈을 인수분해하면 어, x 플러스 일을 가지고 있어야 돼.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영 되기 때문에 또한 어, x제곱이 반드시 있어야 돼. 여기 x세제곱의 계수가 일이기 때문에 x제곱 갖고 있고, 또한 x제곱 계수가 마이너스 구가 나오기 위해서는 여기서 x제곱 나오니까 마이너스 십 엑스를 가지고 있어야 돼. 자, 그리고 상수항 생각하면 이십삼 이퀄 영 요런 모습이 돼. 따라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한 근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요 값, 요 값이 절대값 취하면 일 되는 거 알고 있으니까 요 두 개의 값만 구하면 되는데, 요 문제에서 알파 베타는 여기서 나와. 요 문제 판별식 d는 영보다 크고 알파 플러스 베타는 십이 돼서 양수가 됐고 알파 베타도 양수기 때문에 요 값은 양수가 돼버려. 알파 베타가 다. 다 그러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 여기 십이라는 거 알고 있어. 근과 계수 관계 때문에. 따라서 문제는 십 더하기 일이 얼마냐 묻는 문제고 십일이 답으로 나오는 거야. 저 앞에 요 두 개의 항에서 x 세제곱 묶어내면 공통으로 x 마이너스 일을 묶어낼 수가 있어. 자, 그래서 x 세제곱으로 묶어내면 남는 게 x 마이너스 이가 되고 더하기 뒤에 식 제곱 제곱의 차기 때문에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 요렇게 돼. 자, 그래서 x 마이너스 이 묶어내면 남아있는 게 x 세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 요렇게 남게 돼. 또한 요식 잘 보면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영 되니까 남아있는 거 x 마이너스 이에 x 플러스 일을 인수로 갖고 있고, 자, 이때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요 놈이 바로 허근을 갖는 식은 여기서 나와요. 여기서. 자, 이때 우리 쓸 때 요 x제곱 계수가 영이면 이게 플러스 x제곱에서 나오니까 그 다음 계수는 요놈 부호 바꾼 마이너스 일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자, 실제로 확인해 보면 요식 판별식 d가 음수가 되니까 허근을 가져. 자, 그래서 허근 대입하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이는 영.
요 식이 나오고 양변 알파로 나누면 알파 마이너스 일 더하기 알파분의 이가 영이 되기 때문에 우리 구하고자 하는 이 값은 일이 답으로 나오는 문제야. 연속항 네 개가 이렇게 곱해져 있는 모습을 줄 때는 습관적으로 가장 작은 항과 가장 큰 항을 묶어서 곱해주고 나머지 두 개 항 곱해줘서 계산을 해야 돼. 자, 먼저 요거 계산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요놈 남고, 요 부분 계산하면 요 부분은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요놈 남고, 자, 이십사 왼쪽으로 넘겨서 이십사는 영 이렇게 쓸 수가 있어. 이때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요 값을 t로 치환할 거예요. 이렇게. 그럼 주어진 식은 요게 t고 요 놈이 또 t가 되니까 요거 t제곱 플러스 이 티 마이너스 이십사가 영이다. 요 식을 얻을 수 있는데 인수분해가 돼. 요거 인수분해하면 t 플러스 육, 어, t 마이너스 사는 영 요렇게 인수분해 되지. 자, 그래서 요게 영 되려면 얘가 영 또는 얘가 영이기 때문에 얻을 수 있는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육은 영 요런 방식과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 요런 모습의 방정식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요 근의 곱이 음수가 될 때는 항상 실근이 나와. 그래서 실근의 지금 곱은 알파 베타인데 그 실근의 곱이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 알 수 있어. 그래서 문제에서 요 알파 베타 값 구했어. 실근의 곱이니까. 자, 허근의 곱은 여기서 나오겠지. 그래서 허근의 곱은 감마 곱하기 델타인데 그 감마 곱하기 델타 이 값은 육이 나와. 따라서 우리 구하고자 하는 값 알파 베타 마이너스 감마 델타 육이기 때문에 답은 마이너스 십이 답으로 나오는 문제야. 자, 요 문제 풀이법은 크게 두 가지가 보여. 먼저 첫 번째, 어, 암산으로 구할 수가 있어. 자, 요 내용 간단히 설명하면 주어진 방정식 에프엑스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십오 엑스 제곱 플러스 이십오 이렇게 써 있고, 여기 차수들을 보면 전부 다 짝수차기 때문에 f에 마이너스 x 대입한 놈이 에프엑스랑 같아져서 요 놈은 y축 대칭 현상이 일어나. 그래서 요 에프엑스가 영 되는 방정식의 근도 y축 대칭되는 지점에 생길 거야. 따라서 이때 요놈 영 되는 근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플러스 델타 요놈 더하면 영이 돼. 따라서 요놈 역수들을 취해서 더해봐야 그놈도 영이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첫 번째 풀이 방법은 함수 해석으로 바꾸면 암산으로 풀 수 있어. 자, 이제 두 번째 풀이 방법 보면 직접 계산하려고 그래. 직접 계산하기 위해서는 여기 이십오와 x 네제곱에서 힌트를 얻어야 돼. 자, 요 놈은 x제곱을 t로 치환해도 인수분해 안 되기 때문에 요 놈 x의 네제곱 더하기 요쪽이 이십오가 오의 제곱이니까 여기 십 엑스 제곱 더하기 이십오 요렇게 해서 완전 제곱식 만들고 나면 뒤쪽에 이십오 엑스 제곱 요런 식으로 되고, 요 앞에 식은 x제곱 더하기 오의 완전 제곱식이 되고 뒤에 식 오 엑스의 제곱 요렇게 돼. 제곱 제곱의 차니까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오는 하나 인수분해식 요거 나오고, 또 하나는 x제곱 더하기 오 엑스 플러스 오는 영 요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돼. 이때 요 방정식의 두근 알파 베타라 놓을 거고, 요 방정식의 두근 감마 델타 요렇게 보면은 주어진 식, 요 앞에 식 요거 통분하고 뒤에 식도 통분해서 써보면 요거 알파 베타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요놈 남고 더하기 요놈 통분하니까 감마 델타분의 감마 플러스 델타 요 식이 얻어져. 앞에 식 분모 근의 곱 오가 나오고 근의 합도 오가 됐고 뒤에 식 근의 곱 오고 근의 합은 마이너스 오가 돼. 따라서 일 빼기 일 나오면서 답은 영 이렇게 나오는 거야. 삼 차 방정식 요놈의 세 근이 요렇게 주어져 있어. 우선 마이너스 일이 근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영 돼야 되지. 자, 마이너스 일 대입하겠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빼기 일이 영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그래서 a 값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 알 수 있고, 요 알파 a의 제곱은 우리가 구가 되는 거 알 수 있네. 자, a 자리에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겠어. 대입하면 요식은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 요놈 한 근이 마이너스 일 주어졌기 때문에 x 플러스 일을 인수로 갖고 있어야 되고, 자, x세제곱 나오려면 x제곱 있어야 되고, 이때 요 x제곱 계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요놈에서 x제곱 나오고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이 나와야지만 마이너스 x제곱이 되니까 여기 마이너스 이 엑스 요놈 갖고 있어야 되고, 어, 상수항에서 마이너스 일을 갖고 있어야지만 요놈과 요놈 곱해서 상수항 마이너스 일이 맞아 들어가. 따라서 이게 한 근 마이너스 일 구했고 나머지 두 근이 알파 베타인데 여기서 두 근이 나와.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라는 거 알고 있고 알파 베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알고 있어. 자, 이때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구하기 위해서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곱셈 공식 변형하기 때문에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쓰고 나서 대입하면 이의 제곱 사고 마이너스 일 대입하니까 플러스 이가 돼서 요 값은 육이 나와. 따라서 우리 풀고자 하는 것은 요 값이 육이기 때문에 구 더하기 육은 십오가 답으로 나오는 문제야. 요 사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요 놈으로 주어졌어. 자, 그러면 요 사 차 방정식 x 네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십일 엑스 더하기 b, 요 놈은 인수로 x 마이너스 삼과 x 플러스 일을 가지고 있다는 거고, 나눠 떨어지니까 몫을 큐엑스 이렇게 쓰겠어. 자, 이 식의 양변에 삼 대입하면 팔십일 플러스 이십칠 에이 플러스 삼 대입하니까 구 에이가 되고 더하기 삼십삼 더하기 b, 요 값이 어, 정리하면 요거 어, 얘랑 얘 더하면 삼십육 에이가 되고 더하기 요 상수 더하면 백십사가 나오네. 백십사 더하기 b, 이 값이 영이 됐다는 걸 얘기하는 거야. 자, 다시 x자리에다가 이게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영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십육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사 에이 마이너스 이십이 더하기 b 요놈 남고, 요놈 정리하면 마이너스 사 에이 어, 마이너스 육 더하기 b는 영 요식을 얻을 수 있어. 자, 아래식을 b값을 좀 정리해서 쓰면 b값은 사 에이 플러스 육 이렇게 되기 때문에 여기 b자리에다가 요놈을 대입할 거야. 대입해주면 어, 사 에이와 삼십육 에이 더하면 사십 에이가 되고, 더하기 육과 요놈 더하니까 백이십, 요놈이 영이다. 요놈 얻을 수 있네. 따라서 우리 구한 값 A값 마이너스 삼 되고, 이때 B값은 여기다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거 알 수 있어. 자, 그래서 우리 구한 사 차 방정식의 계수를 알았으니까 사 차 방정식 다시 한번 써보면 요거 x 네 제곱 되고 a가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되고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어, 세제곱이죠. 여기가 제곱되고 플러스 십일 엑스 그리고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고, 자, 요놈 전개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 요놈 나와. 자, 이제 몫을 구하면 되겠네. 자, 요거 구하기 위해서 보니까 x 네 제곱 나오려면 x제곱 있어야 되고, 자, 이제 여기서 x 세제곱 계수가 마이너스 삼이 나와야 돼. 여기에서 얘랑 얘 곱하면 마이너스 x제곱이 나오기 때문에 뒤에 마이너스 이 엑스 가지고 있어야 되고, 자, 이제 마지막 상수항이 마이너스 육 나오려면 마이너스 육 있기 때문에 뒤에 플러스 일이 있어야 돼. 따라서 요식 보니까 나머지 근이 여기서 나온단 말이야. 근데 요 놈은 어, 완전 제곱식이지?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요런 모습이기 때문에 나머지 근은 일이라는 중근이 나오는 거야. 요 일은 중근이야. 요 삼 차 방정식을 다시 한번 쓰면 요거 x 세제곱 마이너스 여기가 이 케이 플러스 일에 x가 이렇게 있고 마이너스 이 케이는 영, 요 방정식의 어, 근을 구하는 건데 그 근이 모두가 실, 실수가 돼야 돼. 자, 요거 풀 때 어떻게 하냐면 x 이외의 문자가 k가 들어있는데 요 k를 없애려면 무엇을 대입하면 되냐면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해주면 영이 되네. 따라서 요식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일 요놈 갖고 있어야 되고, 최고차항 계수 맞추기 위해서는 x제곱 반드시 있어야 되고, 또한 요 위식에서 x제곱이 계수가 영이기 때문에 그때 요 부호가 반대가 되는 놈이 나오기 위해서 마이너스 x가 있어야 되고, 자, 상수항 마이너스 이 케이 나오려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 케이는 영, 요렇게 인수분해가 돼. 자, 앞에 식 요 놈에서는 실근이 나왔으니까 뒤에서만 실근이 나오면 되겠네. 자, 실근이 나오려면 판별식 D가 요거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사이씨 하면 팔 케이 요 놈이 나오는데, 요 판별식이 영 또는 양수가 돼야 돼. 따라서 k값은 마이너스 팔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 아, 요 놈이 답으로 나오는 문제야.